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성일입니다. 저는 1975년도에 미국의 영양사로 와서 3년간 카운티 병원에서 치료 영양사 사역을 했고, 그 후에 교육계로 와서 미국 캘리포니아의 초중고의 화학 또 영양학 교수로 지냈습니다. 그 후 지난 20여 년간은 하나님께서 한의과대학으로 이끄셔서 한의과대학에서 영양학 강의, 또 화학 강의, 또 한의학 강의, 한의 영양학, 또 한방 내과학 이런 것들을 전부 강의를 했고, 제가 개인 클리닉 의사로 23년 이 미국 본토 사람들을 중심으로 치료 활동을 해왔습니다. 오늘 우리 그 김정한 선교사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그 건강을 돌보시고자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지시고 저를 만나시고서는 우리 여러분에게 영양학 강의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 영양이라 하면은 먹는 문제예요. 그래서 영양이라 하면은 영양이 잘 갖추어진 식품이 있고 그 영양식품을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을 앎과 동시에 사람, 내 몸을 잘 이해를 해야 내 몸에 맞는 식품을 골라서 먹음으로써 우리 안에 적당한 그 영양을 공급하는 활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남은 그 앞으로 10주 동안에 이 식품에 대해서, 그리고 또 그 식품을 먹어야 되는 그 인체 또는 나 또는 내 가족을 우리가 대상으로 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요즘엔 영양학이 한국의 영양학, 또 일본의 영양학, 중국의 영양학, 서구의 영양학, 유럽의 영양학 이렇게 좀 나누어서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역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체질, 또 그 환경 속에서 오는 건강 상태가 또 나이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근데 같은 식품을 먹더라도 그 환경과 또 개인의 그 인체의 특성에 따라서 지금 유지되고 있는 몸의 건강을 이해해서 거기에 매치를 잘 시켜서 먹어야만 좋은 것도 유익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영양학 하면 어떤 식품이 좋은가요? 또는 어떤 체질이 이 사람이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나요? 요게 이제 결국은 식품을 이해하고 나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음식을 골라 먹어야 하는 이런 단계적인 이해와 선택의 이제 결정을 해야 되려면 그 기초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선 몸에 대한 자기 인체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자기 체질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현재 내가 어떤 병증이 있는지 이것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식품을 이해하셔야 돼요. 식품군은 우리가 탄수화물 식품, 또 단백질 식품, 지방 식품, 또 그 안에 이제 바이타민도 여러 종류가 있죠. 수용성, 지용성, 또 무기물도 필수적인데 거기에도 다원소 미네랄이 있고 소량과 다량 미네랄이 있고 소량 미네랄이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물 영양도 지금은 굉장히 중요해요. 요즘 pH 그 물이다, 알카리성 물이다, 그 알카리성 농도가 얼마래야 좋다 이러면서 그 물에 대해서도 그 질을 상당히 우리가 평가하고 골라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영양이라 하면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그 영양식품을 내 지금 건강 상태에 혹은 내 질병 상태에 따라서 섭취하려고 한다면 그 식품군을 이해를 해야 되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천성적인 그 체질을 이해해야 되고 또 현재 내가 어떤 병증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영양학 강의가 조금 다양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10주 하는 동안에 이 영양식품에 대한 모든 기본 화학적인 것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식품을 이해하도록 최소한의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저는 최대로 주어진 시간에 노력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인체에 정상 인체였을 때 우리가 섭취해야 되는 정상적인 식생활을 말씀드림과 동시에 이제 부분적이나마 체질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부류의 식품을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걸 간단하게 이제 알려드리고 또 병증에 흔한 병증들이지만은 고질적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그 병증에 따라서 어떤 식품을 선택을 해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이거를 이제 한 10주 동안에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식품을 또 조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좋은 식품을 조리를 잘못하면 나쁜 식품으로 변화시킵니다.
여러 동양의 이제 중국이나 일본이나 한국에 보면 같은 식재료를 가지고도 우리 그 일본에서 쿠킹하는 스타일이 다르고 또 한국 사람들이 요리하는 스타일이 다르고 중국 사람들이 요리하는 스타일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조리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식품의 질을 좀 더 높일 수도 있고 낮게 할 수도 있고, 내게 좋은 식품이라고 골랐지만 조리를 잘못함으로 인해서 도리어 나에게 유익을 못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영양 생활을 위해서는 식품을 이해하고 내 몸을 이해하고 일반적인 인체가 어떤가를 좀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아가서 이 식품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조리를 해야 하나, 또 보관법도 사실 중요하죠. 이런 것들을 조금씩 타치해서 여러분에게 유익된 10주 강의를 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3월 31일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이 강의를 하는데요. 여러분 다 참석하셔가지고 즐겁게 이 강의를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초대합니다. 많이 참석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동양의학의 영양학 원리에 대한 특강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다른 주제는 성인, 노년 또는 황금기의 영양관리라고 우리가 주제를 정했습니다. 일정은 3월 31일부터 6월 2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11시에 10주를 강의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이기는 힘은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한의학에도 심어놓으신 인간의 몸의 건강의 원리를 알면 더 좋습니다. 그래야 장수하시고 선교도 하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이신 김성일 박사님의 약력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참 귀하신 분입니다. 일반적으로 영양학에 대한 전문가이시고요. 또 한의학을 또 공부하신 박사님이시고 또 목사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교도 많이 하시고 또 한의학을 성경적으로 잘 그것을 해석해서 교육을 시켜주십니다. 실제로 또 Golden State University의 총장님이기도 하십니다. 10주차 10번의 강의 제목들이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도 자세하게 보시면은 좋은 내용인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배우시게 된다면 굉장히 도움이 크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매일 음식을 선택해서 식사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의 건강에 연관된 영양소는 생각을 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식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음식의 재료들을 보면서 이 재료가 어떠한 영양소로 또 영양학적으로 어떠한 연관이 있는지를 우리가 배우기 시작한다면 좀 더 건강한 식생활과 또 건강관리 또 질병 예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선택하는 음식들, 이것이 그냥 우리가 맛을 위주로 선택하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우리 몸에 맞고 필요한 영양소를 중심으로 생각해서 이제는 선택하고 식단을 짜는 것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음식을 만드는 어머님들, 부모님들의 관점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 부모님들이 이 음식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정성스럽게 자녀를 양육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양에 대해서 몇 가지 나누겠습니다. Knowledge is power라는 그런 영어의 말이 있듯이 그 아는 것이 힘이라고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질병도 영양에 대한 무지와 오해로부터 시작됩니다. 건강은 영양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지킬 수 있습니다. 영양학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건강과 질병에 대한 식품과 영양소, 그리고 그 속에 포함된 물질들의 작용, 또 상호작용과 균형에 대한 과학이면서 사람이 영양소를 섭취하고 소화시키고 흡수하고 운반하고 이용하고 배설하는 과정에 대한 학문입니다. 즉 영양학이란 사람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질병을 예방하고 다스리는 학문입니다. 두 번째로 좋은 영양은 건강한 신체를 유지시켜주며 건강한 신체는 건강한 정신을 보장합니다. 세 번째로 영양은 직접 간접으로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며 질병의 예방, 치료에 대한 공헌도 하게 됩니다. 넷째로 그러므로 영양의 합리적 섭취와 관리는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음식에 대한 상식입니다. 거기에는 오해와 진실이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알고 있는 음식과 건강, 영양에 대한 지식은 맞는 것일까? 한 번쯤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음식 상식 가운데 대부분은 극히 피상적인 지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체를 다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서운 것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식품에 대한 소문과 지식, 어디까지가 사실일까요? 이 정보의 홍수 시대, 그리고 광고하고 이런 모든 지식과 정보를 우리가 늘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 당뇨병, 고혈압, 콜레스테롤에 대한 오해를 영양교육을 통해서 올바르게 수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 음식을 먹기 때문에 음식 맛과 식사에 대한 전문가들입니다. 그러나 영양에 대한 전문 지식을 알면 그동안 잘못된 식사와 영양관리, 질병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성경에는 장수의 축복에 대해서 말합니다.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인생의 노년을 맞이해서는 그동안 삶의 경험, 특별히 음식에 대한 많은 경험과 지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년기에 들어서 음식에 대한 지식과 또 영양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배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에 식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장수에 대한 지혜이고 명철이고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주님의 사랑으로 초대합니다. 일시는 3월 31일 오전 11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10주간 매주 목요일마다 합니다. 장소는 13921 Artesia Blvd, Cerritos, 캘리포니아 90703이고요. 이 주관은 SON Ministry에서 시작하는 GMAN University 이름으로 합니다. 문의는 저 개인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학생 등록은 20명만 선착순으로 받습니다. 등록비는 300불이고요. 10주 과정이고, 그러나 장학금 특전을 드립니다. 3월 29일까지 등록하시는 분하고 65세 이상 은퇴하신 분에게는 50%의 장학금을 지급하여서 150불에 등록하여 수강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과정이 끝나면 수료자에게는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등록하여 배우셔서 하나님 축복으로 장수의 터닝 포인트를 만드시고 건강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